본 영상은 당첨번호를 보장하지 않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로또 645입니다. 1123회차 로또 분석. 이 영상은 이제 주말 마무리 영상으로서 가능성 있는 숫자들을 제가 생각해 봤을 때 버럭 나와라님의 자료에 근거한 여러 숫자들을 몇 개 말씀드리고 마치려고 합니다. 그 숫자들을 선택하기까지 생각해 본 내용이 좀 이따가 따로 올릴 겁니다. 요거는 간단하게 짧은 영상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숫자들이 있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상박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38번, 31, 26, 13, 14번, 15번, 그 다음에 3번, 만약 이월수가 있다면 한수 3번, 33번, 그 다음에 42번, 또는 이제 3739, 두 개 숫자 그룹에서 한 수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본다면 3739, 이 중에 한 수. 갑자기 툭 튀어나온 숫자 갑툭튀, 버럭나라님의 강력 추천 흐름수 갑툭튀. 만약에 그 숫자 하나가 있다고 본다면은 42번 갑툭튀입니다. 낙첨 5에서 9 구간에서 3개 숫자 그룹에 포함되는 숫자라서 33번, 33번은 2, 6, 33, 13, 31, 이 4개 숫자 중에 한 수입니다. 이번 회차의 버럭나라님의 강력 추천 흐름수가 2, 6, 33, 13, 31이에요. 이 중에서 한 수에서 두 수 가능성이 있을 수 있다. 그 중에서 한 수 마음에 드는 숫자가 3개 숫자의 그룹에 포함되면서 2, 6, 33, 13, 31 4개 숫자 중에 하나인 33번이 눈에 띄어서 저는 33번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33번이 하지만 아니라면 4번일 수도 있고 36번일 수도 있다 라는 점을 또 염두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5끝이 유력하다. 그렇게 버럭나와라님의 자료가 있습니다. 5번, 15번, 25번. 그 중에서 5번은 워낙 안 나오는 숫자잖아요. 71에 너무 안 나오는 숫자니까 나올지 안 나올지. 네, 버럭나와라님은 이번 회차에 5끝 5번 강조하고 계십니다. 저는 아니고요. 저는 3739 아니면은 갑툭튀, 버럭나와라님의 자료에서 저는 갑툭튀 42번 아니면은 제가 몇 주간 계속 꺼놓아 보고 있는 3739 두 수 중에 한 수, 이 둘 중에 하나 나와주면 어떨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정도입니다. 저는 여기서 다섯 수, 여기서 한 수, 여기서는 0, 0일 수 있다. 그렇게 초에 예상을 했는데 약간 절충을 하자면은 여기서 네 수, 여기서 한 수, 여기서 한 수, 4, 1, 1, 4, 1, 1 그렇게 개수를 선택하는 것도 좀 무난해 보인다. 지난 회차에는 3, 2, 1로 나왔어요. 3개, 2개, 1개. 지난 회차에도 25, 8, 12 똑같았습니다. 25개, 8개, 11개. 이번 회차에도 25개, 8개, 12개 똑같아요. 하지만 반전이라는 게 좀 있다. 지난 회차에 3개 나왔는데 한 수 더 나오면 4개, 더 나오면 5개까지, 6개까지는 안 나옵니다. 5수까지가 최대고, 낙첨 0에서 4 구간에서 최대 5개까지 가능성은 있다. 5, 1, 0. 저는 5, 1, 0 괜찮다 생각했고, 조금 무난하게 가면 4, 1, 1, 4개, 한 수, 한 수 이렇게. 그러면 갑툭튀가 아니면 37이나 39 중에 한 수, 37이나 39 중에 한 수가 아니면 갑툭튀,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겠고, 여기 4개 숫자 중에 한 수가 나올 수도 있겠다. 그러면 14, 15번이 지금 몇 주 동안 계속 유력한 숫자로 지금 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 중에서 버럭나라님께서 5끝 5번, 15번, 25번 5끝 아니면 3끝 가능성이 있다. 2월수가 있다면 3번, 5끝에서 있다면 5번이나 15번이나 25번, 그 중에서 15번이 좀 괜찮게 생각이 됐었어요. 그래가지고 15번. 하지만 15번이 아니라면 14번일 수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중에서 한 수 2, 6, 3, 3, 13, 31에서 한 수에서 두 수, 2, 6, 3, 3, 2, 6, 3, 3, 13, 2, 6, 3, 3, 13, 31. 이 중에서 한 수에서 두 수, 38번, 38번, 여기 38번 있고, 2, 6, 3, 3, 13, 31 중에서 한 수에서 두 수, 여기에 세 개 숫자 그룹에 포함되는 한 수가 33번. 33번 아니라면 4번이나 36번일 수 있다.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또 그도 아니라면은 17번일 수 있다도 좀 염두에 둬야 되는 필요도 있고요. 버럭나라님의 강력 추천 홀수가 17번과 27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7, 27, 17, 27 많이 강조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17, 27. 그 중에서 만약 여기서 강력하다고 봤는데 아니라면 17번일 수 있다. 여기까지 염두를 해둬야 되니까 변화가 많아요. 사실은 변화가 굉장히 많은 겁니다. 낙점 10 이상에서 18, 28, 또 42, 43, 27, 5번 다 강조점이 다 있어요. 바쁘니까 오늘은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해 봤던 과정이 1시간 정도 소요가 됐는데, 그 영상은 3번 영상으로 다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이제 생각을 다 해본 다음에 마무리 짓는 결론 영상으로서 먼저 올려보는 겁니다. 여러분 행운을 기원하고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행운을 기원하면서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